자, 그 다음 이제는 아, 매니머 늪에 불우한 그림자 불우한. 자, 이제부터 속성활이 하나를 만들, 만들 수가 있어요. 저거 들어가면 쥬라토스라는 애를 잡게 되는데, 이 쥬라토스가 물에서 있습니다. 제가 왜 겨자 그 수산물 시장 같은 거를 왜 만들, 만들어야 된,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게 거기서 사냥을 하기 때문이에요. 예, 물속, 물가 적응. 예, 물가에서 이동속도 감소가 없다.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전에 겨자우 잡을 때 물에서 이동이 느린 걸 확인할 수 있었을 건데, 자, 이거를 생산합니다. 그 다음 입으시고 가시면 됩니다. 자, 메인 진행하러 갑시다. 유통기단을 가서 <clears throat> 그래서 말 걸고 어, 벌꿀은 안되고 식물로 합시다. 식물. 쥬라토스 잡는 위치에 광물은 거의 없어. 광물은 없으니까 광물 깨 하지 말고, 뼈무덤은 좀 있다. 뼈무덤은 좀 있어요. 어, 근데 저걸로 합시다. 그리고
야!
이거를 좀 구입합시다. 어, 가방 말고 아이템 박스로 해서 이거를 어, 왜, 야, 개수가 왜 안 올라가? 어, 돈이, 아, 자, 이 정도만 우선 구입을 하시고, 어, 우선 다 집어넣어야지. 우선 다 집어넣고 목록 조합에서 다섯 개 만들 수 있네. 그리고 마비옥 다 만들고 여기서 챙겨갑니다.
아, 그리고 혹시나 모르니까 지온열병 두 개 정도. 자, 이렇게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창왕탄은 별로 안 쓸 거고 됐어요. 이 정도만 챙깁시다. 우선 이거를 저장합시다. 자, 됐죠? 음.
よーし、学者さんを探しますよ。何か痕跡はないでしょうか。
拠点やフィール。
자, 다, 다 갖고 갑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세요. 음폭탄 장착하시고요. 어. 그리고 식사 하나 하시고 갑시다. 가기 전에 동료들, 아, 저 끝에 있네. 저 만나고 갑시다. 일로 들어가고.
うむうむ。
쟤 죽일 필요 없어요. 어, 술, 걔 가죽 지금 필요한 게 없으니까 그냥 놔두시고, 마비, 어, 요거 챙기시고, 똥 챙기시고, 마비 챙기시고, 어, 음, 세미나 저기 있죠?
うーん。
뭐 서로 또 싸우나 본데. 자, 벌레장 만나시고 됐죠? 어, 여기서 떨어져요. 여기, 여기 큰 구멍 있죠? 여기 캠프입니다. 여기 들어가세요.
ここならキャンプを作れそうですね。
음.
調査資源管理所に相談してみましょうか。
여기 캠프 하나 더 있는데, 아, 그거는 나중에 갑시다. 또 저기까지 또 뛰어가기도 그렇고.
うーん。
수면초는 안 캐요. 이제 나중에 캡시다. 어, 여기 올라오면 캐니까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어. 시간만 잡아먹으니까. 그쵸. 진열매 좀 캡시다. 아, 저기에 가면 돼요.
あれは学者さん。でも近くにボルボロスの。
이쁘게 잘 나왔다, 캐릭터는.
あいつが、あいつがやったんだ。見たんだ。ジュラトドスじゃない。あいつがボルボロスを。
新たなターゲットを緊急設定。ジュラトドスを狩猟してください。
옆으로. 자, 물가의 이동 속도가 좋죠?
ご注意を。
예. 갑시다. 저 안으로 들어갔을 경우 그러면 굴러요 한번. 예. 여기 지뢰 있죠? 마비덫. 지뢰가 아니라 마비덫. 이쪽으로 오게 꼬셔.
일로와. 돌진해봐. 에이, 또 안 들어가냐? 들어가서 음폭탄. 일직선 만든 다음 용화살. 한 번 더 할까? 한 번 더 합시다. 아하, 일어섰다. 자, 우리 지뢰 있는 쪽으로 일로와. 뭐야, 저거 아니야? 저거 할 때 용화살. 아, 다시 후퇴. 자, 저기 눈뽕이 있으니까 눈뽕 이용합시다. 예. 탈 수 있을까? 아이, 좀 더 있어야겠다. 점프. 할 수 있나? 안 된다. <laughs> 좀 더 더 때립시다. 너도 타야지. 탔다. 어, 야, 잠깐만.
振り落とされてしまいました。
에이.
諦めずに何度でも狙っていきましょう。
이런. 스태미너. 또 스태미너 안 보고 있었다. 정신 차려. 들어갔지? 음폭탄. 음폭탄. 야. 에이, 빗나갔다. 돌진 온다. 아야. 아, 저 겨자우 때문에. 양, 엥. 스태미너.
한번 때리자. 아야, 아프잖아. 이. 야, 겨자우 시체, 아씨, 겨자우 시체 다 사라졌다. 아이씨, 아니, 절대 아니야. 얘는 납도가 느려서, 활은 납도가 느립니다. 무기 집어넣는 게 캐릭 중에서 제일 늦어요. 야, 찍기! <laughs> 찍기! 또 탔다. 다른 데 가자. 아이씨, 또 떨어지겠는데, 이거? 됐다. 저격병 끼고. 가까우니까. 스태미나.
됐다. 됐어.
やりましたね。でも、あの不気味なトゲは。
자, 포획할 수 있는 거 파악할 수 있는 게요. 어, 저거 미니맵에 해골 모양이 나올 때가 있고, 아니면 캐릭터 그 맥박 뛰는 게 있어요. 저거 지금 아니면 요런 덩어, 돌멩이 있죠. 이런 돌멩이가 한 두 개 정도 그 자리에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으면 포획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니면 절든지 어, 여러 가지 형태를 보고 파악할 수가 있어요.